그 저기 중복인간 있으세요? 아, 꽤나 있네. 사첵 중복인간은? 아, 꽤나 계시는구나. 완전 처음. 다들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오늘 공연도 처음처럼 <laughs> 하겠습니다. 당연히 뭐 그렇지만 네, 처음처럼. 어제도 잘 마쳤고 오늘도 참 일단은 핸드볼에서 하는 온앤온은 일단 오늘이 마지막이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마지막이기 때문에 좀 아쉽긴 하지만 오늘은 정말 특히 어제 경험하셨던 분들은 알아서 체력 잘 비축할 거라고 공연 전에 생각을 하고, 또 처음 오신 분들도 체력 잘 챙기시면 공연 보는데 아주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덥다는 문제도 어떻게 좀 해보려고 얘기를 해봤는데 네, 조금은 해결이 됐으면 하네요. 이따가 보실 때도. 그리고 오늘은 어차피 어제 보고 오셨기 때문에 제가 중간에 이제 이미 정해져 있지만 다음 무슨 노래 부를까 이런 아주 그냥 너스레 우스갯소리를 하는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냥 이미 그거 했기 때문에 그냥 아 그래, 아, 스포를 안 당하고 온 사람이 있을 수도 있구나. 이거 정도는 정하고 가도 되지 않을까? 하지 마요. 그래, 뭐 부를까? 그러면 그냥 미워! 이래요. 그냥 알았지? <laughs> 어차피 그렇게 딴 거 얘기해도 어차피 미워가 나오게 돼 있거든. 그러니까 마음이라도 합쳐서 네, 좋게 좋게 재밌게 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어제는 좀 이렇게 정말 본 공연 전에도 사운드 체크로 보여드리는 거라서 좀 이렇게 이런 흐름으로 갈 거다라고 했는데, 이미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시지만 또 어제 보셨던 분들도 계시고, 오늘 공연하기 전에 이런 모먼트가 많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나마 좀 신나는 걸로 좀 세팅을 해봤어요. 오늘 사운드 체크는. 그래서 좀 이게 사운드 체크와 정확한 관련이 있는 노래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처음 곡으로는 제가 미워 바로 그냥 리허설, 네, 리허설 VR, 네, 리허설 버전으로 또 한번 사운드체크 겸 여러분들께 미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본 공연보다는 적은 인원이지만 네, 이따 볼 공연도 생각하면서 많이 노래 불러주세요. 그러면 미워 들려드릴게요.
사랑해서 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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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 걱정 없이 원해 you you 눈치 보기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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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마디 못하는 내겐 you you yeah. 기억하지 않아도 돼. 흔한 10명 지나고 나면 이 정도 온 건 차츰 나아지겠지. 잠깐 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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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을 잃어도 난 결국 you you.
들어보셨습니다. 당연히 오늘 공연도 우리 밴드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게 됐는데 밴드 라이브를 생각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해 주셔가지고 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좋죠, 밴드랑 부르니까. 네. 사실 할 때 밴드랑 내 노래 중에 밴드랑 할 만한 게 좀 얼마나 있을까, 사실 댄스곡도 많고 그래서 그랬는데 꽤나 있더라, 할 만한 게. <laughs> 그래가지고 되게 재밌는 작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댄서까지 네, 진짜 진짜 사복 입고 하면 정말 음방 리허설 같이 <laughs> 네, 그런 거 오랜만에 좀 주기 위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스탠드 있나요? 마이크 스탠드 그냥 하면 되나? 자, 그러면 Coolest 들려드릴게요. Coolest였습니다.
앞으로 조금 가볼게요. 클래스, 핸드마이크 클래스 되게 <laughs> 생소하기도 한데 좀 라이브는 그래도 할 때는 좀 핸드마이크가 주는 그 특유의 그 감성이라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양손을 다 써야 할 때도 있지만은 네, 클래스였습니다. 그리고 <laughs> 어제 This Life를 하고 끝냈어야지. <laughs> 네, 그렇게 This Life까지 하고 끝냈어야 이게 집에 갈 만한데 이게 빵 띄워놓고 사실 우리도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가솔린으로 종료를 하면 일어날까? <laughs> 그래서 불 켜져도 안 일어나지 않을까? 막 이런 고민을 하긴 했었어서 사실 앵콜도 전에 안 했잖아. GOAT 때. 그래서 그것도 좀 마음에 걸리기도 했고 그래서 근데 몰라, 내가 안 한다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뭔가 얘기 안 꺼낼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뭐 이렇게 뭐 MR이나 그래도 저번에는 응원이 없어서 못했던 것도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그냥 해놔 이랬는데 진짜 하대 그거를. 그래서 그렇구나 진짜. 근데 준비해놓길 잘했지 뭐. <laughs> 그 굿즈 중에는 비니가 <laughs> 제일 그게 괜찮은가 봐요. 마음에 드나 봐요. 뭐지? 근데 모자는 항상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가방. 아, 가방. Yes. 가방 진짜 예쁘죠. 가방 예쁘죠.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냥 약간 기성 같잖아. 그냥 뭐 어디 이렇게 보면 약간 코스코 같기도 하고 이렇게 보면 그래가지고 저 좋아들 또 해주시더라고. 또 좀 이렇게까지는 또 될지 모르겠는데 복실이가 세상 출세를 해가지고 있잖아. 근데 정말 <laughs> 내가 원했던 그대로 모든 게 되고 있어요. 아, 그리고 일단 뭐 이따가 콘서트 할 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이제 복실이도 그렇고 뭐 와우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시행착오가 있기는 있었지만 복실이도 그렇고 결국에는 이제 여기 이런 데도 올라올 수 있게 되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예쁘게 가질 수 있을 만한 그런 거를 만들긴 어쨌거나 하나는 나왔잖아요. <laughs> 복실이라는 아이가. 그래가지고 지난 것들이 너무 좀 아까워서 어떻게 이거를 좀 한눈에 볼 수 있는 자리를 좀 만들어 볼까 고민은 하고 있어요.
그 레트로 그 3연작에 대한 것도 너무 아깝고 그래서 몰라, 이름이 뭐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뭐 전시가 될지 팝업이 될지 뭐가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좀 이런 공연 아니더라도 좀 나의 이런 아카이브나 이런 필모 좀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더. 근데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요. 나도 이제 제대로 얘기하고 있으니까 아무튼 기대해 주시면 좋겠고, 또 해외에서 오신 분들 계신가요? 잠깐만. 오케이. 어디서, 이 구역 어디서 오셨어요? China, Taiwan, England, Canada, Russia, huh? Chile, 아, hola. 미국, 미국? 거의 챗GPT가 오셨어요 지금. 미국이라고. Huh? 칠레, yes. Mexico, and 일본, Japan, 日本からも. Huh? Where from? 독일, 독일. 챗GPT가 여러 명 있네요. France? Yes, bonjour. <laughs> 네, 또 그렇고 하고 다들 드레스 코드는 또 잘 또 해오셨네요. 또 이렇게 좀 세미로 한 분들도 계시고 왈칵 갖다 부어놓은 분도 계시고 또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걸로 또 재미도 보고 하지, 공연 때 이렇게 우리끼리 그런 것도 챙기고 하면서, 그지? 아무튼 그래서 이제 또 들려드릴 곡은 또 싱얼롱이 또 빠지면 또 <laughs> 서운하잖아. 그래가지고 아직 장충에 영혼을 두고 온 미련이 남은 그런 분들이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완벽히 전입신고를 새로 하라는 의미에서 제가 사운드 체크로 GOAT. 그래, 아직까진 장충이라 생각하자. 이거 본 공연 볼 때 이제 전입신고를 하자고요. 알겠죠? 오케이, 그러면 GOAT 마지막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본 공연 준비. 그치. <laughs> <laughs> 본공연 준비 열심히 한 다음에 여러분들도 체력 조금 비축하고 나도 물도 많이 마시고 따뜻한 것도 좀 많이 마셔놓고, 아 정말 어제도 가습기 들고 목 관리 해야 되니까 좀 오늘도 공연 준비 잘 해야 돼가지고 쏟아내야죠. 오늘은 막날인데 진짜 저도 후회 없고 여러분도 잘 놀 수 있게 준비 잘 하다가 우리 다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재밌게 잘 준비했으니까 여러분 이따가 자신 있게 응원하고 노래하고 즐기고 여러분 알겠죠? 이따 만나요. 안녕. 이따 봐. 안녕. 안녕. 바이. 안녕. 안녕. 잘 가. 아, 이따 봐. 잘 가가 아니고. 이따 봐.